골목에는 조금 조그만 식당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호텔도 뭐 오래된 거, 신축 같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손님은 별로 없네요. 여기는 laundry도 있네. Laundry 가격이 얼마인가? 마사지, 터보 패스트. 이거는 coin laundry구나. By self fast self service laundry system only for us. 40바트. 여기가 아까 낮에 왔던 데인데 저녁이 되니까 시끄러워지네. <laughs> 역시 좀 날이 시원할 때 나오는 게. 낮에 아무것도 없던 사람들이 이렇게 어디서 나왔네. 밤이 되면 가판을 이렇게 하는구나. 이 양반인가? 무빙이라고? 아, 닭꼬치. 각 나라 동전으로 아까 그 아줌마 그 기구까지 갖다 놓고 반지를 만드네요. 무슨 뭐 이름까지 새겨주고 그런다네. 이게 지금 합법적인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밤에만 이렇게 나와서 장사하시는 분들이구나. 이 안에도 뭐가 있네. 손님은 별로구나. 가보자.
Drink beverage. 아, 술은 또 저쪽에서만 파나 보네. 피자, 키, 주스.
I close my eyes, began to play. Tears of joy surround my face with eyes wide open.
35불.
This place I show
Mexican food, burrito,
with arms wide open. Now everything has I show your love.
bao bao, Fish bao,
I show you everything
spring roll, fruits and basket,
open.
potato, cheese.
With eyes wide
아까 갔던 Irish pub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긴 더워서 거기도 에어컨 같은 게 없으면 다른 데 가서 먹어야 되겠다. 오케이, 아까 왔던 데구나. 아, 예, Irish pub. 아, 이런 게 좋아, 나. 이런 게 좋아, 이런 게 좋아. Hi. 그래서 맥주 한잔 먹겠습니다. Thank you. So you're promoting Singha beer, right? ขอบคุณค่ะ. 낮에 왔던 Irish pub인데요. 아까 우리나라도 가끔 있는데 이제 맥주 회사나 뭐 소주 회사에서 프로모션 나와가지고 손님들한테 뭐 이거 드시면은 한 병 드시면은 한 병 더 공짜로 준다든지 그런 거 하는 그 아가씨가 <laughs> 옆에서 싱아 beer, 이게 이제 타이에서 만든, 타일랜드에서 만든 beer죠. 그 프로모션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냥 뭐 맥주 먹는 거 제가 싱아 beer든 무슨 뭐 비아 beer든 알겠습니까? 하나 그래서 먹고 있습니다. 135바트 큰 병. 이게 한 750ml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Irish pub에는 동양인이 저밖에 없네요. 물론 여기 현재 그 여자분, 타일랜드 여자분 보면은 한 두 명, 세 명 있는데 나머지는 다 외국 사람들이네. 뭐 영국이나 아일랜드에서 왔겠죠. 아까 그 <laughs> 싱아비어 그 프로모션 하는 아가씨가 또 같은 회사 아가씨 또 그 유니폼 입은 아가씨 데리고 와가지고 자기네 그 회사에 인증사진을 보내야 된다고 저하고 같이 세 명이서 찍은 거를 또 찍었어요, 사진을. 그 모델료를 받질 않았습니다. 그 싱아비어 또 어디 프로모션 하는데 혹시 또 제 얼굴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여기 아까 죽을 좀 먹었지만은 좀 맥주 먹으면서 조금 아쉬워서 하나 시켰는데 이게 90바트입니다. 90바트면 아까 점심 때 먹은 게 점심이 60바트인데, 야, 이런 데서 뭐 맥주 먹고 그러려면은 돈을 더 쓰네요. 싱아비어 89가, 싱아비어 89가 이게 무슨 뜻인가? 89년 됐다는 얘기인가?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Irish pub 나왔습니다. 여기 맥주가 맛있긴 한데, 아까 싱아비어가 물어보니까 그 아가씨 프로모션 하는 아가씨한테 물어보니까 low calorie beer라고 하더라고요. 89 칼로리밖에 안 된다고. 근데 그 실내인데도 불구하고 좀 덥네요, 날씨, 그 안인도. 그것도 하나 결정적으로 좀 그런 게, 저 아저씨는 아까 그 저기 있던 아저씨인데 같이 있던 아가씨, 저기 그 타이 아가씨하고 막 잡담하고 막 이러더만, 다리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근데 여기서 또 한잔 하시네. 근데 이렇게 Irish pub 같은 정도의 펍인데도 불구하고 맥주를 시키면은 그 냉장에다가 넣어가지고 시원하게 주는 게 아니라 얼음 필요하냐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얼음 달라고 그러면은 또 얼음하고 같이 섞어서 먹어야 되니까 원래 그 맥주의 맛을 잘 아마 맥주의 맛이 좀 희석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만 그런 거지 다른 데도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자, 이제 또 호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죽 하나 먹고 그거 마늘빵 하나 먹고 했는데, 이거 또 뭐야? 아, 또 여긴 또 뭐 시원한 데가 있네. 지나가 봐야지. 오, 시원하다. 아하, 시원하게 해놨네. 오, 여기 바가 많군요. 데킬라. 바가 많네. Street food. 아, 아까 제가 갔던 데군요. 거기 연결이 되는구나, 이쪽하고. 아, 뭐 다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 길 잃은 영혼들, 심심한 영혼들 많이 와서 이제 어슬렁거리고 맥주 한잔 먹고, 좀 과욕하는 사람들은 술 취해가지고 그러고, 혼자 있는 사람들도 간혹 있고. Billiard. 여기 뭘 파냐. 라운지 바. 아유, 술집 많네. 그냥 간단하게 한 잔 먹긴 딱 좋네요. 아까 먹은 것도 사실은 우리나라 돈으로 135바트니까 얼만가? 135바트면은 한 5,500원 정도 되는데, 근데 우리나라 맥주 가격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사실은 이거는 제가 마신 거는 대병입니다. 대병, 큰 병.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안 파는, 우리나라에서 그 소매점에서 파는 그런 그 오비나 이런 데 크라운 그 정도의 크기니까 오히려 싼 거죠. 조금 그래도 이런 그 바에서 먹었으니까 조금 비싸지, 다른 데서 먹었으면 그렇게 비싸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그런 크기를 팔지 모르겠지만 여기 로컬 사람들은 그렇게 맥주를 즐겨 마시지는 않는 것 같고, 좀 주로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마시는 것 같습니다. 말리 호텔이 바로 여기네. 저기 보이는 게 말리 호텔. 아주 제가 잘 선택했어요.
이번 여행하면서 물론 비행기표도 좀 싸게 하려고 많이 여기저기 알아보고 했고, 특히 숙소도 처음 가는 데이기 때문에 후기도 보고 이리저리 보고 해서 고르고 골래고 여행 목적에 맞게 이렇게 했는데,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좋은 호텔들을 다 하나씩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다행이죠. 지금 참 들어가기가 애매한 그런 배네요. 이렇게 아까 죽 하나 먹고 마늘빵 하나 먹고 괜찮을까? 여기 한번 가보고 뭐가 있나 한번 보고 간단하게 뭐 집어 먹을 수 있으면 하나 더 먹고 가고, 아니면 집에 가서 아까 그 사놓은 망고, 아, 망고 정말 좋아요. 망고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피자가 있었지? 피자 먹을 수 있나? By slice. 무슨 피자야? 피자 하나 먹을까? 120이야? 피자 왜 이렇게 비싸?
Most of the time, but we do have a good weather by the end of the year.
치즈 피자입니다. 그 다음에 맥주. 아, 이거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바로 호텔 바로 2층에 있는
โอ้ไม่
치즈 피자 파는데, 피자 파는데.
ใช่
Energy.
이건 저한테 좀 짠데 그 뉴욕 스타일의 치즈버거입니다.
That's fantastic. สวัสดีครับ Have a good day ครับ Oh no. <laughs>
พี่
We open more days.
Okay.
Like open 7 days a week during the high season.
Okay. You.
But Chiang Mai, if you can see, is a little bit a sleepy city.
So what did you do before this business?
So this is Anne's business mainly.
Oh, okay. You've been here for this is for less than one year?
Yeah. Yeah, so we opened last year in June.
Ah, really?
So next finish next May, then that will be pretty much complete for us.
Then yeah.
And but I start Anne's Pizza only for pre-order 3 years ago already.
What order?
Pre-order. So just like only like a service, exactly.
Pre-order, yeah, pre-order basis. Ah.
Mm.
That was like 3 years ago, and then just that we decided to open the shop just like almost a year.
바로 밑에 있는 피자, Anne's 피자에서 <laughs> 수다를 엄청 떨었네요. 남자는 블레이크라고, 잠깐 여기 좀 들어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얘기해야 되겠다.
Bye. 또 자판기 공짜 한 잔 더 먹겠습니다. 그래서 수다를 떨고 왔는데 피자점을 개업한 지는 한 1년도 안 됐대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렌트를 운 좋게 이제 좀 싸게 얻었다고 그러고, 그 남편은 남편이 아니고 뭐 파트너라고 그러는데 뭐 남편 같기도 하고, 캘리포니아 포틀랜드에서 온 친구인데 1년 동안 2017년도인가에 1년 동안 서울에서 영어 강사를 했답니다. 이름이 블레이크라고. 그래서 누가 많이 여기 손님 중에서 누가 많이 오냐 할 때 한국 사람이 제일 많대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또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주. 아, 재밌네요. <laughs> 그래서 피자 한 조각 먹고 왔는데 사실 피자는 별로 맛이 없네요. <laughs> 이 호텔 후기에다가도 이걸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로비에 한국식 그 자판기 <laughs> 커피하고 tea가 있다고. 이게 굉장히 좋네요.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는 한국 손님들이 많이 묵는 호텔 같아요. 깨끗하고 조용하고 그렇습니다. 311. 아까 룸키를 하나를 더 달라고 해서 꽂아놓고 가니까 아주 편합니다. 돌아왔습니다. 피자까지 하나 먹으니까 배가 너무 부르네요. 아, 이 호텔 강추. 여기는 특히 8시가 넘으면은 사람들이 별로 안 다녀서 아마도 이제 그 몇몇 술집이나 뭐 바나 이런 데가 아니면은 일찍 닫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갔던 데도 그 피자, 여기 호텔 밑에 있는 피자집인데 수다를 많이 떨었지만 원래는 그 가게를 닫는 시간이 8시였어요. 그래서 이제 저하고 그 옆에 있는 스리랑카에서 온 젊은 친구하고 수다 떨고 그 남자 주인 여자 주인하고 많이 수다 떠느라고 좀 오래 있었는데 그걸 다 받아주고 그러네요. 하여튼 집에 이제 방에 들어왔고요. 아까 산 오이 맛있는 망고를 먹고 오늘은 하루를 이렇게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아, 여기가 참 좋네요. 치앙마이를 제대로 좀 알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번에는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 이쪽 그 콘도 쪽에 있는 외딴 지역 빼놓고 이쪽에 그 올드타운 구시가지 쪽, 그 다음에 그 외에 있는 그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뭐 단체 여행객들이 가는 뭐 단체 관광객들이 가는 뭐 주위에 뭐 이렇게 명소들 이런 데 다녀보며 보려면 최소한 뭐 한 일주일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가격도 베트남보다는 조금 되지만은 그래도 쌉니다. 이게 보면은 아까도 140바트 나왔거든요. 맥주 조그만 캔하고 피자 한 슬라이스인데 그래도 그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여기가 또 관광지니까 조금 가격이 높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망고를 먹고 이제 마무리 하려고 그러고요. 내일은 글쎄요, 그 영상을 찍지만은 9시, 저녁 9시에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공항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올릴 수 있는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가서 나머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즐거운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고 다음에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